미국과 라이베리아의 국기는 매우 비슷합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미국은 50개의 별이 그려져 있고 라이베리아는 한 개의 별만 그려져 있다는 것이죠. 사실 두 나라의 국기가 비슷한 이유는 역사적으로 긴밀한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라이베리아는 미국에 살던 사람들이 몬로비아로 이주해서 세운 나라이죠. 따라서 아프리카 최초의 공화국이 된 나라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미국은 추종을 불허하는 초강대국인 반면 라이베리아는 끊임없는 내전과 부패한 정부로 인해 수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죠. 역사적으로 긴밀한 두 나라가 왜 이렇게 다른 상태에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1816년 미국 켄터키주의 정치인이었던 헨리 클레이는 흑인 노예들을 아프리카로 돌려보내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당시 노예제 폐지를 주장했던 미국 북부에서는 이를 찬성하는 여론이 커졌습니다. 따라서 1820년대부터 약 30년간 12,000명의 흑인들을 아프리카 서쪽 땅으로 이주시켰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건너온 흑인들은 원주민들과 달리 아프리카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같은 흑인이긴 하지만 그들은 미국에서 나고 자랐었기 때문이죠. 따라서 초기에는 말라리아 같은 열대 질병으로 절반 이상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즉, 미국 흑인들의 아프리카 이주가 순탄치 않았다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미국 전역을 떠들썩하게 만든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1839년 여름 스페인 소유의 아미스타드라는 선박이 쿠바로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아미스타드는 스페인어로 우정을 뜻하는 단어죠. 하지만 우정은커녕 아미스타드는 끔찍한 선박이었습니다. 바로 노예 무역선이었기 때문이죠. 이곳에는 아프리카에서 납치된 53명의 흑인들과 아미스타드의 선원들이 타고 있었죠. 선원들은 아프리카에서 쿠바까지 몇 달 동안 항해를 하며 점점 노예 감시를 소홀히 했죠. 이 틈을 타서 조셉 친퀘라는 인물이 자신의 쇠사슬을 풀어내고 동료들과 봉기를 일으켰습니다. 그리하여 선장을 제외하고 모두 죽였죠. 그리고 선장에게 배를 아프리카로 돌리라고 지시했습니다. 선장은 순순히 따르는 척했지만 그들을 속여 미국의 롱아일랜드로 배를 항해했죠. 그 과정에서 미 군함인 USS 워싱턴호에 의해 노예들이 체포됐습니다. 그리고 노예들의 소유권과 노예들의 살인죄에 대한 재판이 무려 2년간 진행됐죠. 재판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왜냐하면 대법원은 그들을 다시 아프리카로 귀환하라는 판결을 내렸기 때문이죠. 당시 미국에서 노예제 폐지 운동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었는데 이 점이 큰 영향을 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1842년 그들은 아프리카로 돌아갔고 그곳이 바로 현재의 라이베리아였죠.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미스타드 선박 사건을 포함하여 몇십 년간 미국에서 흑인들을 이주시킨 결과 1847년 라이베리아라는 아프리카 최초의 공화국이 탄생했습니다. 라이베리아의 국기가 미국과 비슷할 수밖에 없는 이유, 대부분의 아프리카 국가가 프랑스어를 쓰는 반면 라이베리아는 영어를 쓰는 이유, 라이베리아의 뜻이 라틴어로 자유의 땅인 이유가 이런 역사적 배경에 있는 것이죠. 라이베리아는 아프리카 최초의 공화국답게 초기에는 꽤 잘 살았습니다. 제1차, 2차 세계대전에서는 고물을 팔아 많은 돈을 벌기도 했죠. 하지만 그들의 자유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이주해온 흑인들, 즉 미국계 해방 노예들이 최악의 수를 뒀기 때문이죠. 미국계 해방노예, 영어로 아메리코 라이베리안들은 아프리카의 토착 원주민보다 자신들이 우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선진국 문화를 받아 레벨이 더 높은 흑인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따라서 노예제도 도입이라는 최악의 선택을 했습니다. 물론 나라가 성장하기 위해 많은 노동력이 필요했던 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본인들이 가장 잘 아는 고통을 부활시켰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았습니다. 또한 노예제도는 라이베리아의 분열을 유발하여 수많은 내전이 발발하는 원인이 됐죠. 그렇게 아프리카 최초의 공화국은 침몰했고 아직까지 내전의 위험이 있는 세계 최빈국으로 남아있습니다.
중국에서 한국인이 사형에 처해졌습니다.